네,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이잖아요. 제가 산행을 마치고 지금 내려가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제가 오늘 한없이 원없이 <laughs> 자, 본식물이 얘죠. 땅두릅. 땅두릅이 있는데 이쪽에, 자, 이게 이제 잣나무 썩음썩음하네요. 근데 이거 보세요. 여기서 엄청나게 큰 버섯이 발생을 했어요. 누가 지나가다가 호기심에 발로 찼는지 손으로 한번 따봤는지 이렇게 뚝 떨어져 있어요. 좀 잘라져 갖고 이거 보세요. 아, 여기 조금만 해도 이렇게 올라오네. 솔잣버섯이죠. 새잣버섯이라고도 하고요. 자, 제가 얘를 솔잣버섯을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해마다 먹습니다. 해마다 한 적어도 다섯 번 이상은 한 해에 적어도입니다. 얘는요, 요리를 하면은 은은한 솔향이 납니다. 그리고 살짝 쌉싸래한 맛도 나요. 그리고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버섯 중에 아마 으뜸이 아닌가. 식감 진짜 좋습니다. 자, 이 솔잣버섯이요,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농진청에서 주최한 버섯 품평회에서 당당히 동메달을 획득한 그런 버섯입니다. 이게 진짜 귀한 거예요. 능이버섯 몇 자루씩 따잖아요. 뭐 다른 버섯들은 뭐 새송이 버섯도 그렇고, 얘는요, 아, 반자루? 반자루를 땄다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귀하다는 얘기죠. 식감 진짜 좋습니다. 어, 그냥 볶아 먹어도 좋고요. 아, 조금, 조금 우려낸다 그러는데 저는 그냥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 또 어, 고기 구울 때 잘라서 고기하고 같이 구워 먹으면 고기보다 이쪽으로 손이 많이 갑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 여기 올해 처음으로 멋있는 솔 잣버섯을 볼 뻔했는데 누가 걷어쳤나 봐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딱 떨어져 나갔어. 여기 조각이 이렇게 있잖아요. 조각이 떨어져 나갔어요. 여기 조그만 애가 여기 올라오는데, 예, 그죠? 자, 올해 처음으로 어, 사월 이십오일이죠, 오늘이. 처음으로 아주 제가 좋아하는 아주 맛있는 버섯을 봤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